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체리로즈입니다. 오늘은 6차 전직 145레벨에 잡을 수 있는 불멸용 Opeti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의 왼쪽부터 딜러, 힐러, 탱커기는 한데 뭐 사실 그 데미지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서 뭐 스킬이라던가 이런 건 좀 넘어가고 패턴 위주로 오늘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전에 우리 잡았던 바람 드래곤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장판에 불이 들어오면 초록색 장판이랑 빨간색 장판이 있습니다. 조금 템포가 느린데 초록색 장판은 밟아주시고 빨간색 장판은 밟으면 안 됩니다. 자, 초록색을 밟으면 우리가 25점씩 점수가 채워지고, 그 다음 빨간색을 밟으면은 감점이 됩니다. 그래서 100점을 채워야 되고, 그 다음에 보스가 자, 빨간색 브레스를 쓰면은 요거는 피해주세요. 요거는 점수를 50점 깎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브레스는 맞아도 되는데 대신 이미 점수가 100점으로 채워져 있을 때는 맞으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100점이 안 차 있을 때는 플러스 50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꽃봉오리가 생기는데 봉오리에서 자, 초록색 봉오리가 지금 나와 있는데 한 명씩 써주시면 됩니다. 한 명씩 써주시고 남은 거는 그냥 뭐 버리셔도 돼요. 크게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보스가 없애버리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다시 장판. 초록색은 밟고 빨간색은 피하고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1, 2, 3, 두 칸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템포가 좀 느립니다. 그 다음 왼쪽에 5, 빨간색은 안 밟고요. 자, 이제 에너지가 찼는데 여기서 브레스가 만약에 초록색이 나오면 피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빨간색이 먼저 나오면, 자, 보세요. 맞으면 50%가 깎이죠. 그리고 초록색을 다시 맞으면 50%가 다시 찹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먼저 나오면 100점인 경우엔 안 움직여도 돼요. 자, 그리고 봉오리가 여기는 초록색 한 명 써주시고요. 자, 빨간색 봉오리는 가서 2명 이상 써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시든 수확이 나오면은 보스가 남은 봉오리를 전부 터트리면서 데미지를 주고, 그 다음에 이 에너지 차 있는 거를 깎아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데미지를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봉오리를 6개를 먹어주셔야지 오른쪽 위에, 자, 오른쪽 위에 저거를 모두 클리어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자, 1번, 2번 건너뛰고 그다음 3번이 초록색, 4번이 빨간색이었나요? 초록색, 그리고 5번이 빨간색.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5개 패턴 중에 3개가 초록색이었는데 100점이 안 차죠. 이런 경우에는 초록색 브레스를 맞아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초록색을 맞아서 100점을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빨간색 브레스는 피해주시면 돼요. 사실 초록색 브레스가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50점만 채워줘도 충분합니다. 자, 여기서 두 명이 봉오리를 없애주고, 자, 두 명이 여기서 또 사용을 해줘야지 봉우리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른쪽 위에 보시는 것처럼 총 6개를 먹어야지 우리가 한 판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한 번이라도 패턴을 놓치게 되면은 6개를 못 먹기 때문에 두 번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집중해서 해주셔야 돼요. 패턴 자체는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바닥에 있는 장판을 밟는데 대신 초록색이랑 빨간색만 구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불멸용 Opeti 6차전직 145레벨에 잡을 수 있는 Opeti 드래곤에 대해서 패턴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시청 감사합니다. 체리로즈였습니다.